네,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참 풀리지 않는 난제와 같은 <clears throat> 내용이 우리 성경이 우리가 세상에서 바라는 그런 성공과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것들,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이 해당이 되죠. 그걸 좀 성경이 이렇게 심도 있게 다루고 큰 비중으로 인정을 해주면, 그리고 그게 우리의 삶에 실제적으로 예수 믿는 우리가 그것을 얻고 살아간다면 참 좋을 텐데, 좀처럼 그리고 또 더 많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 그런 삶이 잘 그렇게 펼쳐지거나 쉽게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게 참 어려운 문제죠. 바라고 원하는 것들이 잘 이렇게 손에 쥐어지고 정말 세상에서 추구하는 그 성공들이 우리에게 따라온다면 늘 기쁘고 오늘 찬송한 것처럼 아름다운 노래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부를 수 있을 텐데, 그렇지 못해서 때로는 눈물 짓기도 하고, 이 고난이라고 하는 이 어려운 문제가 참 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때로는 밀착되어서 거머리같이 떨어지지 않고 그렇게 쫓아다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요. 내가 예수 믿었는데 이게 뭐냐, 그런 생각이 들고, 우리 개인뿐만 아니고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을 보면 예수 믿었는지 이게 참 안 풀려요. 수수께끼 같아요. 평생을 교회를 섬겼고 또 권사가 되었고 기도 생활을 안 한 것도 아닌데도 참 그런 어려운 일들, 저도 어떨 때는 해석이 잘 안 돼요. 그럴 때 이게 뭐냐 이런 마음이 참 많이 들어요. 근데 여러분, 특히 이 성경 구약이나 신약이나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이 성경에서 비중 있게 다루고 있는 그 내용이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당하고 있는 그 내용들을 뒷받침하는 것입니다. 이 성공적인 이야기, 안수기도 한 번 했더니 병이 낫고 고난이 한 번에 물러가는 그런 일은 성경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애써 그것을 부인하고 싶은 것뿐이죠. 누가요? 우리가. 왜냐하면 그게 싫거든요.
그리고 회피하고 싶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 심리가. 그런데 바울 오늘 3장 말씀에도 빌립보서에 보니까 더 정확하게 말을 해요. 예전에 우리 영어 공부할 때 Step by Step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책이 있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단계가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도 초보 단계에서부터 한 걸음씩 걸어서 이 고급한 단계까지 이르는 아마 그런 단계가 있어 보여요. 처음 예수 믿고 무슨 이런 깊은 내용, 고난 이야기하고 그러면은 그게 쉽게 와닿지 않을 수 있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을 보면 자, 이런 상황 속에서 기뻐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 기쁨은요, 오늘 1절 말씀에 주 안에 기뻐하라 16번 나옵니다. 근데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기쁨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지금 바울은 어디서 기뻐하라고 하는지 다 아시죠? 지금 매여 있잖아요. 옥속에서 기뻐하라는데 이 기쁨이 기뻐집니까? 이게 기쁠 상황이에요. 예? 여러분 날마다 기뻐하세요 그런다고 기뻐집니까 그게? 근데 바울은 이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 벌써 고급한 수준에 가 있고, 어떤 분들은 그래요. 바울의 이런 삶을 사명자니까 이렇게 구분을 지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수 믿고 성령 받고 사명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 믿고 성령 받은 사람은요, 다 사명자예요. 내 영혼 구원받은 것뿐만 아니라 이 땅에 살려둔 이유는요, 사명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안 그러면 빨리 하나님 데려가시죠. 물론 성화의 이유도 있습니다만 사명이 누구에게나 다 있어요. 그럼 바울만이냐? 아니죠. 그리스도인들은요, 다 같은 길을 갑니다. 예수님이 가신 길, 여러분 아닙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뒤집혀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성공과 보상과 영광이 우린 여기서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빨리 와야 돼요. 이 세상의 형태와 모양으로 와야 그게 나에게 즐거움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은요, 이 뒤집혀 있잖아요. 여기서는 죽음이고 여기서는 푸대접이고 매맞아요. 행색조차도 사람들이 흠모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그 모습이 변화산에서 딱 한번 비춰지지 않습니까? 예수님 참 모습이. 거기서 영광이 나타나요. 근데 여기서는 그랬는데 그가 죽으시죠. 그리고 부활하시죠.
그 부활하는 거예요. 그리고 승천하시죠. 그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시죠. 모든 무릎을 그 이름 앞에 꿇게 하시죠. 우리 빌립보서 2장에 이 뒤집혀 있어요. 가치관이 뒤집혀 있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사고방식과 그 내용과 그 영광과 그 모든 게 다 뒤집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 영광 많이 염두에 두고 있지 않아요? 우리가 부요하다 할 때 이 세상의 부요함 많이 생각하지 않습니까? 더 열거하지 않아도 그 내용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딱 주님이 가신 그 길을 지금 정확하게 걷고 있어요. 보세요. 기쁨이 뭐 어디 보고 지금 기뻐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식들이 잘 되고 그럼 기쁘죠? 물론이에요. 그거 없다는 게 아니고 있어요. 자녀들이 잘 되기도 하고 여기 에바브로디도가 병이 낫기도 하고 바울 일행이 가는 곳마다 기적같이 하나님이 그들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믿음의 사람들이 걸어가는 그 발걸음의 기저에 주님이 하신 게 여기 그대로 배어 있어요. 뭐 어디 보고 기뻐해요 지금? 예? 자, 우리 3장 맨 마지막 보면 그러나 20절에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 있다 그래요? 여기 아니에요. 뒤집혀 있는 거예요. 여기가 아니고 여기 내 고향 아닙니다. 우리 고향은 저기 있다. 바울이 어디 보고 기뻐해요? 저기 보고 기뻐하는 거예요, 바울은요. 여기는요, 갇혀 있어요. 그리고 또 부활이죠. 21절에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나를 변하게 하실 그때를 보고 그때를 표대로 삼고 바라보고 지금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어떤 상황에서든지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지금 바울에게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성도가 가는 길 이 길이에요. 우리가 어디 보고 기뻐할 것이냐? 하늘 소망이죠. 천국 바라보고 기뻐하고. 자, 그 자랑은요? 여러분 뭘 자랑하세요? 바울은 여기 자랑할 거 없다. 2절 보세요. 개들을 삼가고 멍멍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여기 개는 누구냐면요, 유대인들 말하는 거야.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개라고 했죠. 근데 지금 바울이 비꼬는 거거든요. 개들을 삼가라. 유대인들이 왜 유대인들이 뭐 했으니까요? 그들의 자랑은 여기 육체에 나는 할례 받았는데 너는 할례 받았냐? 그 자랑이죠. 육체, 이게 할례파. 그리고 나는 무슨 지파 사람이다. 나는 히브리인이다. 이게 자랑이에요. 히브리인이 아닌 사람, 피가 순수 유대인 혈통이 아닌 사람은 깔아보는 거예요. 이게 자랑거리죠.
자, 근데 우리는 그거 아니에요. 그 자랑 아니에요. 우리는 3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 그리스도 예수로 뭐예요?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아니 할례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할례 그 뭐냐 그게 할례가. 그게 아니고 뭐 받았다? 성령, 성령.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이 성령 받은 게 할례 받은 거거든요. 우리의 자랑은 어디 있다? 이 영적인 거 있고, 우리의 자랑은 하늘에 있는 거, 하늘에. 이 세상 자랑 아니다. 그러니까 영광은요. 자, 8절로 가봐요. 쭉 넘어가서 8절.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뭘 얻고요? 그리스도를 얻고. 자, 모든 걸 해로 여기고 다 버려요. 왜요? 이게 가짜예요, 가짜. 세상 영광은요, 자랑은요, 바울은 공부 많이 했어요. 지금 말하면 하버드 대학 나온 사람이에요, 사람이. 그거 다 가짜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건 배설물이고 내가 다 버린다. 누가 그렇게 하셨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잖아요. 세상 만국 영광 보여주잖아요, 사탄이가. 그리고 나한테 절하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가짜 영광이라니까요. 하나님 없는 세상 만국 영광은 다 가짜예요, 그거. 사탄은요, 자기 자신을 광명한 천사로 위장을 해요. 그거 가짜 영광이라니까. 근데 우린 그거 주면 좋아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저께 저녁에 오신 목사님이 딱 제가 주보 드렸더니 딱 이거 주보 보시고 <clears throat> 설교 제목을 보신 거예요. 죽으면 산다. 이거 어제 제목이잖아요. 그리고 하신 말씀이 신년 벽두부터 세게 설교하셨네요. 저한테 딱 그런 거예요. 죽으면 산다. 왜 그런 말해요? 별로 그런 말 안 좋아하거든요. 죽으면 산다. 그저 여기 이 세상에 그 영광, 바울은 그거 다 버려요. 가짜기 때문에 뒤집혀 있어요. 어디 진짜가 있어요? 저기 하늘에, 하늘에. 여러분, 유명해져도 저 하늘에서 유명해지고 여기서는 무명한 자. 영광도 하늘에서 영광이고 여기서는 고난. 10절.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어디에 참여함을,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여러분, 이게 예수님이 가신 길이고 사도가 걸어간 길이고 오늘 믿는 사람이 걸어갈 길이니까 여러분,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 같고 이해가 안 되는 우리의 예수 믿은 사람의 삶이라도 이상하게 여기지 않는 게 맞습니다. 하나님 그 가운데서 우리를 더 사랑하시는, 그리고 값어치 있게 만드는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있어요. 자, 우리 오늘 본문 범위 넘어섰는데 하나만 더 볼게요. 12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나. 이것만 말씀하고 마칩시다. 잡힌 바 된 그게 뭐예요? 주님이 바울을 뭐 하라고 잡았냐? 주님이 나를 그거 하라고 잡았는데 그 잡힌 바 된 그것을 나도 잡으려고 쫓아가는데, 사도행전에 바울을 부를 때 아나니아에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바울을 향해서 이런 내용이에요. <clears throat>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아나니아한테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해 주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나의 택한 그릇이라. 모든 다른 사도들은 특히 베드로는 유대인들에게 복음 전하기 위해서, 근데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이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많이 받아야 돼요. 이방인들에게 찾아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한다. 그러니까 16절 보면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요것으로 주님이 부르셨어요. 바울을 붙잡은 거예요. 그를 이방인의 사도로, 그리고 그 일을 위해 고난의 그릇으로 바울을 붙드셨으니까 바울이 그걸 알아요. 주님이 나를 붙드신 그것을 향하여 나도 주님을 붙들기 위해서 표대를 향하여 달려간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하나님이 기적도 있고 또 돈도 주세요. 병도 고쳐주시고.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야말로 예수의 제자들이고 주님 가신 길 따라가는 거예요. 여기서 유명한 게 아니고 저 천국에서 여러분의 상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늘 소망하면서 걸어가는 여러분의 발걸음, 주님이 격려하시고 응원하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